칠월 삼십일일 말씀의 실재, 당신의 정체성과 지식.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들보다 크심이라. 항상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인식하고 그러한 지식이 삶의 모든 것을 다스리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로 이것이 다윗을 구약의 다른 모든 사람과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다윗은 일생 동안 많은 전투에서 승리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마주했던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용감한 사울 왕을 비롯한 모든 이스라엘 군대가 골리앗을 두려워했을 때 다윗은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라고 말했습니다. 다윗은 사십오 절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그 후 다윗은 입대하기엔 너무 어린 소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골리앗의 목을 베어 이스라엘의 승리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다윗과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의 차이점은 다윗이 자신이 누구인지 알았고 그 사실을 인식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을 인식했고 그 언약의 결과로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지식으로 기능하지 않았기 때문에 골리앗을 당해낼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은 항상 승리할 수 있고 승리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성한 공급과 권리를 알아야 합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잘 모른다면 당신은 삶에서 불이익을 당할 것입니다. 또한 당신이 누구인지 알지만 그 지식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른다면 당신은 여전히 삶에서 여러 가지 상황과 역경으로 인해 고통당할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다시 읽겠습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잘 모른다면 당신은 삶에서 불이익을 당할 것입니다. 또한 당신이 누구인지 알지만 그 지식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른다면 당신은 여전히 삶에서 여러 가지 상황과 역경으로 인해 고통당할 것입니다. 따라서 날마다 당신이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났다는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당신은 그분과 동일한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사탄보다 우월하며 상황과 이 세상의 요소를 다스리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이러한 진리들을 묵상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승리 가운데 살 것입니다.
항상 기억하십시오. 진정한 정체성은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심령, 하나님 자신에게 있습니다. 가짜 정체성은 여전히 변화되지 않은 생각, 옛 습관, 인간의 개인적인 기질, 과거의 경험, 과학적 사고와 지식에 묶여 있습니다. 내가 느끼는 것이 진짜 내가 아닙니다. 진정한 자아, 거듭난 새 영, 새 사람이 하는 말씀의 생각이 진정한 우리 자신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안다면 결코 패배할 수 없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안다면 삶에서 정복하고 다스리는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항상 기억하십시오. 마음에 숨은 사람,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새 사람, 거듭난 새 영, 그리고 그것과 일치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생각, 그것이 무엇인가를 항상 주시하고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고 의식하고 입술로 고백하십시오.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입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와 똑같다는 것은 어떤 부분입니까? 혼입니까? 몸입니까? 거듭난 새 영입니까? 바로 거듭난 우리의 새 영, 새 사람은 그리스도와 동일한 거룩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빌레몬서 일 장 육 절입니다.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믿음의 교제를 게을리하지 않는 것이 마땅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가 아버지의 신성한 본성에 참여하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승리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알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신성한 권리와 유업에 대한 지식 안에서 삽니다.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신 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나는 모든 상황 가운데 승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가 아버지의 신성한 본성에 참여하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승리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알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신성한 권리와 유업에 대한 지식 안에서 삽니다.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신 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나는 모든 상황 가운데 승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치유 고백 기도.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성취된 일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주님, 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시는 동안 두루 다니시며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있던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심을 믿기 때문에 내가 아플 때 예수님께서 나를 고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말씀 안에 치유의 능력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나은 것을 감사드립니다. 나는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행합니다. 나는 질병으로 인한 모든 증상을 예수 이름으로 거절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를 치유하심에 감사드리며 나의 건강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내 몸에 있는 질병이나 통증을 거절합니다. 그것들은 더 이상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신유로 말미암아 건강하게 오래 삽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은 나를 모든 질병의 저주로부터 해방하셨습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으로 내 몸의 모든 증상들을 내어 쫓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그 영생 안에 존재할 수 없음을 선포합니다. 내 몸의 약한 부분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